얼마 전에 길막 사태가 있었죠. 수에즈 운하. 전 세계가 떠들썩했는데요. 운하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지정학적으로도 풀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지윤입니다. 지난 3월 23일 전 세계 물동량의 12%를 담당하는 수에즈 운하에 이른바 길막 사태가 있었습니다. 에버기븐호라는 정말 거대한 화물선이 이 수에즈 운하를 이렇게 가로질렀죠. 그 좌초하는 바람에 거기를 왔다 갔다 해야 되는 배들이 하나도 가질 못하고 그냥 막혀있는 그런 상황이 무려 6일 동안 계속됐었습니다. 사실은 이 수에즈 운하를 통해서 하루에만 약 40에서 50척 정도가 운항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많은 배들이 왔다 갔다 못하니까는 그로 인한 경제적인 손실이 엄청나겠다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죠. 여기서 10억 달러의 손실이 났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집트가 이 수에즈 운하의 통행을 통해서 얻게 되는 수익이 1년에 약 50에서 60억 달러라고 하니까 정말 큰 손실을 입은 것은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수에즈 운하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이 수에즈 운하가 어떻게 세워졌는지에 대해서는 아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고대부터 이 홍해와 지중해를 잇는 그런 운하를 만들고 싶어 했는데 기술적인 문제로 계속 미루다가 1859년에 프랑스와 이집트가 합작을 해서 이 운하를 파기를 시작을 하죠. 여기에서 이제 중요한 역할을 했었던 사람이 바로 프랑스의 외교관이었던 페르디낭 드 레셉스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게 불가능하다라고 이야기를 했었고 회의적이었는데 이 레셉스는 할 수 있다라고 하면서 밀어붙였죠. 그래서 1859년에 착공을 해서 1869년에 완공을 하는 무려 10년간의 공사를 통해서 이 수에즈 운하를 완공을 합니다. 사실 그러면서 이제 이집트가 뭐 새로운 나라로 도약을 하려고 굉장히 애를 많이 썼는데요. 카이로도 도시 정비를 하면서 뭐 오페라 극장도 만들고 뭐 대극장도 만들고 공원도 만들고 뭐 이랬다고 하죠. 이 수에즈 운하의 중요한 점은 먼저 이렇게 인공적으로 무려 193km에 달하는 운하를 팠다는 것. 그리고 두 번째로는 예전에는 이 서양에서 뭐 인도 쪽을 간다든지 할 때 이렇게 쭉 내려와서 희망봉을 거쳐서 인도양 쪽으로 해서 이렇게 한참 돌아갔어야 됐어요. 근데 이 운하가 파지게 되니까 훨씬 더 빠른 길을 택할 수가 있게 된 거죠. 그래서 무려 10,000km의 항해 거리를 줄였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이게 건축 같은 걸 하다 보면 아무래도 좀 예산에서 벗어나게 되죠. 그래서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은 돈이 들어가게 되고, 그리고 이집트는 재정난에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프랑스한테 좀 도와달라고 했는데 프랑스도 뭐 사정이 그렇게 좋지는 않은 상황이었고, 근데 이 수에즈 운하가 개통한 것을 보고 아, 이 배가 좀 아픈데 하고 있었던 영국이 딱 인터셉트를 하게 되죠. 그래서 영국이 400만 파운드를 이집트에 주면서 운하의 지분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다들 아시다시피 로스차일드 가문의 돈이 여기에 들어가게 됐죠. 영국은 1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그 오스만 제국이 몰락을 하게 되면서 약간 좀 자연스럽게 이집트에 대한 통치력을 가지게 되고요. 물론 1922년에 이집트가 독립을 하긴 합니다만 영국이 여전히 막대한 영향력을 행사를 하고 있었고요. 그리고 1956년 완전히 철수할 때까지 영국의 군대가 수에즈 운하 근처에 주둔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1950년대에 바로 수에즈 위기가 닥치게 됩니다. 이 수에즈 위기는 아스완댐 건설에서 시작됐다라고 보실 수 있어요. 쿠데타로 정권을 잡은 당시 나세르 대통령이 이집트의 현대화를 위해서 굉장히 많은 인프라 사업을 구축하게 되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이 아스완 하이댐 건설이었습니다. 나일강이 범람하는 것을 막고 그리고 이 사막 지역을 농경지로 개간을 하기 위해서 아스완댐을 건설을 하려고 하는데요. 물론 굉장히 막대한 돈이 들어갈 수밖에 없었죠. 여기에 재정적인 지원을 해주겠다라고 나선 것이 세계은행, 영국, 그리고 미국이었습니다. 사실 그 당시는 냉전 시대였고요. 또 미국과 소련은 전 세계에서 우방국 그리고 동맹국을 확장하려고 서로 경쟁하던 시기였어요. 그 중동에서는 반제국주의 그리고 반서방주의적인 감정들이 지금 막 일어나고 있었기 때문에 미국 입장에서는 이제 중동에서 가장 크고 또 굉장히 파워풀한 이집트에 신경을 쓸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미국이 생각을 했었던 것은 나토처럼 이 중동 지역에도 약간 집단 방위 체제를 만들려고 했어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바그다드 조약이라고 부르고 이집트도 여기에 들어와라 라고 했는데 나세르가 이거를 거부하게 되죠. 어쨌든 미국 입장에서는 호의를 가지고 이집트에 뭔가 접근을 하려고 했는데 나세르가 꼭 하고 싶었던 것 중에 하나를 미국이 절대 해줄 수가 없게 됩니다. 바로 무기 판매였어요. 나세르가 이제 군도 현대화를 시켜야 되고 또 당시에 이스라엘과 적대적인 관계에 있었기 때문에 우리한테 좀 현대적인 무기를 달라라고 요청을 했는데 미국의 입장에서는 이스라엘과의 관계를 생각해서 사실 이집트한테 무기를 판다는 것이 조금은 불가능한 일이다라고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이 나세르가 어디로 가느냐? 바로 소련으로 갑니다. 그래서 1955년 9월에 체코슬로바키아를 통해서 소련제 무기를 수입을 하게 되죠. 사실 미국은 이 나세르의 이집트가 중동의 중심이 될 거다 라고 생각을 해서 계속 회유를 하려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아스완댐 건설하는데 재정적인 지원을 해줄 테니까 소련으로부터 무기 좀 더 사고 그러지 좀 마라. 우리한테 더 가까이 붙어라. 그런데 나세르는 전혀 그럴 생각이 없었죠. 1956년 6월에는 소련의 외무장관이 카이로에 방문을 해서 야, 아스완댐 건설하는 거 우리가 돈 대줄게. 얼마면 돼? 라고 합니다. 그래서 1956년 7월 결국 미국의 아이젠하워 대통령은 아스완댐 건설에 들어가기로 했던 재정적인 지원을 철회하게 됩니다. 당연히 나세르 대통령이 이 이야기를 듣고 굉장히 분노하게 되죠. 그리고 사실 당시에 수에즈 운하는 수에즈 운하 회사, 즉 수에즈 카날 컴퍼니에 의해서 운영되고 관리되어 오고 있었는데요. 이게 99년에 조차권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1968년에는 어차피 이집트로 넘어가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국유화를 빨리 진행시켜버린 것이죠. 나세르가 1956년 7월 26일 혁명 4주년을 기념을 하면서 연설을 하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심복이라고 할 수 있는 무하마드 유니스 대령을 몰래 불러요. 그러면서 야, 내가 이제 연설을 하게 되는데 라디오를 통해서 그 연설을 잘 듣고 있어. 그러면서 내가 너한테 암호를 주면 수에즈 운하 회사에 가서 그 사무실을 점거를 하고 접수를 해라 라는 명령을 몰래 내리게 됩니다. 그리고 그 암호명은 바로 페르디낭 드 레셉스였습니다. 유니스 대령이 라디오에 귀를 기울이고 있었고 나세르 대통령이 막 연설을 합니다. 그래서 그날 막 연설을 하면서 수에즈 운하의 어떤 제국주의적인 역사 이야기를 막 해요. 그러면서 이 페르디낭 드 레셉스라는 이름을 굉장히 여러 차례 이야기를 해요. 왜 굉장히 여러 차례 이야기를 했냐? 혹시라도 유니스가 이걸 놓칠까봐 그런 것이죠. 근데 물론 유니스 대령은 한 번 딱 언급이 되자마자 듣고 수에즈 운하 회사로 가서 이 사무실을 바로 접수를 해버립니다. 그리고 연설 마무리에 나세르 대통령이 수에즈 운하를 국유화하겠다. 그리고 거기서 나오는 수익을 가지고 아스완댐을 완공시키겠다라는 선언을 합니다. 수에즈 운하에는 당시에 약 연간 15,000척에 달하는 배들이 운항을 하고 있었고요. 그 중에 3분의 1이 영국의 배였다고 해요. 그리고 약 4분의 3이 이제 서방 국가들의 배였다. 그리고 약 7천만 톤에 달하는 석유가 그곳을 지나가고 있었다라고 하니까 굉장히 중요한 곳임에 틀림이 없었죠. 이 선언을 듣고 격분한 나라들이 많았는데요. 그 중에 정말 격분한 나라 하나가 이스라엘입니다. 그렇잖아도 이집트가 이 아랍 국가들의 어떤 맹주처럼 떠오르는 것이 굉장히 불안했던 이스라엘이 이 이야기를 듣자마자 안보의 위협으로 느끼기 시작을 했죠. 영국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먼저 이 중동 지역에서 사실 예전에는 영국이 어마어마한 영향력을 행사를 하고 있었잖아요. 그게 사그러드는 것도 굉장히 불만스러웠고, 그리고 당시에 영국의 총리였던 안소니 이든 총리가 이 나세르를 굉장히 싫어했다고 해요. 거의 히틀러, 무솔리니에 비견되는 인물이다라고 비판을 했다고 합니다. 프랑스도 마찬가지로 이집트 옆에 붙어있는 북아프리카에서의 영향력이 약화되는 것이 무척 우려가 됐고요. 그리고 그 당시에 프랑스가 이 알제리하고 전쟁을 하고 있었죠. 근데 이 알제리 게릴라군을 도와주고 훈련도 시켜주고 이랬던 인물이 바로 나세르였습니다. 정말로 눈에 가시 같은 인물이었죠. 미국은 골치는 아픈데 함부로 움직이지 말자. 괜히 함부로 움직여서 나세르한테 압박을 가한다든지 했다가 이집트랑 중동 지역이 이 소련 쪽으로 붙으면 어떡하지? 하는 걱정을 하고 있었습니다. 사실 그래서 좀 중재를 하려고 했어요. 근데 이게 잘 되지가 않았고, 그래서 결국 이스라엘, 영국, 프랑스가 10월 22일부터 24일까지 프랑스의 세브르라는 지역에 모여서 어떤 비밀 협정을 맺게 됩니다. 그 비밀 협정에는 이런 내용들이 있어요. 먼저 이스라엘이 이집트의 시나이 반도를 통해서 침공을 한다. 그리고 영국과 프랑스가 이렇게 되면은 수에즈 운하의 운항이 불안정해지기 때문에 안 돼. 빨리 니네 그만둬! 라고 촉구를 한다. 물론 말을 안 듣겠죠. 그러면 이 수에즈 운하 이거 지켜야 돼. 불안정해서 안 돼. 하면서 군대를 파견한다. 그리고 나세르를 제거한다. 라는 것이 일종의 플랜이었습니다. 그리고 약속했던 대로 10월 29일 이스라엘이 이집트를 침공을 하게 되죠. 10월 30일 영국과 프랑스가 양쪽 모두에게 지금 당장 수에즈 운하로부터 반경 10마일 밖으로 나가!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문제는 거기까지 안 갔는데요. 네. 그 당시에는 한 40마일 정도 밖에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니까 쟤네들이 짜고 하는 거구나 라는 게 만천하에 드러나게 된 거죠. 어쨌든 개의치 않고 영국과 프랑스가 군대를 파견하게 됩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가장 격분한 것이 누구냐? 미국의 아이젠하워 대통령이 정말 화를 많이 냈다고 해요. 첫 번째는 지금 냉전 시대에 소련하고 매력 경쟁을 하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재를 뿌리나? 두 번째는 야, 영국 내가 니네를 믿었는데 등 뒤에서 쏙닥쏙닥하고 칼을 꽂아? 세 번째로는 아이젠하워 대통령의 재선을 위한 대통령 선거가 바로 그해 바로 며칠 후에 있었거든요. 그리고 네 번째로는 이스라엘이 수에즈 운하를 침공하기 바로 엿새 전 헝가리에서는 혁명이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 이 헝가리 혁명을 이끌던 사람들이 반스탈린 구호를 외치고 나섰고요. 그리고 바르샤바 조약기구에서 탈퇴를 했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게 동구권 군락의 첫 균열이라고도 볼 수가 있었죠. 사실 미국 측에서는 쾌재를 불렀고 하지만 당연히 소련이 곧 보복을 할 거다라고 알고 있었기 때문에 유엔에서 미국이 동분서주하면서 헝가리의 반스탈린 정부를 도와주기 위해서 막 로비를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런 사건이 벌어지고 말았으니까 미국 입장에선 정말 화가 날 일이기도 하죠. 그 당시에 아이젠하워 대통령이 얼마나 화가 났는지 일기에다 이런 글을 썼다고 합니다. 영국과 프랑스가 아주 시대착오적인 실수를 한 거고 이걸로 인해서 세계 여론이 돌아서게 될 것이다. 그리고 땅에 떨어진 명예를 회복하는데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릴 것이다. 라고 썼다고 합니다. 어쨌든 격분한 아이젠하워 대통령이 얼른 빨리 철수를 하라라고 이 두 나라한테 요청을 했고요. 유엔에서는 사실 영국과 프랑스가 전부 상임이사국이기 때문에 총회에서 이 두 나라에게 철수를 하라고 결의안을 통과를 시킵니다. 그리고 아마도 냉전시대 처음이었다 싶은데요. 소련과 미국이 손을 잡고 이 영국, 프랑스, 이스라엘에게 당장 철수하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죠. 그리고 그 외에 또 미국 측에서는 영국에 굉장한 압박을 가하기 시작을 합니다. 첫 번째로는 니네들 계속 이런 식으로 하면은 영국, 프랑스 둘 다 나토에서 쫓아내버리겠다. 두 번째로는 이런 식으로 계속하면 영국의 파운드화 국채를 다 팔아버리겠다. 그래서 경제적으로 막대한 피해를 주겠다라고 정말 무시무시한 협박을 합니다. 결국 11월 7일 유엔의 정전 요구를 받아들여서 영국과 프랑스는 12월 22일에 철수를 하게 되고요. 이스라엘은 그 다음에 3월에 철수를 하게 됩니다. 이 사건이 역사적으로 중요하다라고 여기는 것은 영국의 제국주의가 드디어 역사의 뒤안길로 물러섰다라는 점입니다. 수에즈 위기 이전에는 영국의 네트워크에서 빠져나간 국가들이 한 7개 정도 됐었는데요. 이 이후에는 무려 30개가 넘는 국가들이 대영 제국의 네트워크에서 빠져나갔다라는 연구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구제국의 해체라고도 볼 수가 있고요. 또 영국의 이 국제 무대에서의 역할이라든지 혹은 비중은 상당히 많이 줄어들게 됐고, 이제는 새로운 국가들이 나서게 됐죠. 바로 미국과 소련입니다. 이후에 유럽은 유럽 통합운동을 전개하게 되고요. 그리고 프랑스는 잘 아시다시피 핵개발에 박차를 가하게 됩니다. 이번 수에즈 운하 사건으로 인해서 아직도 우리가 지정학적으로 상당히 불안하고 또 취약한 시기에 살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사실 여기에 세계 물동량의 12%가 지나간다라는 것도 중요하고 또 경제적인 손실이 어마어마하다라는 것도 중요하지만, 만약에 이 배들이 상선이 아니라 군함이었다면 어떤 일들이 생길까라는 생각을 해보니까 상당히 긴장이 되더라고요. 보통 지정학적인 요충지를 초크 포인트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물자 수송이라든지 또 군사 전략에서 정말로 중요한 지역을 이렇게 초크 포인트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물론 수에즈 운하는 바로 그런 곳이죠. 그 외에도 굉장히 많은 초크 포인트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말라카 해협이라든지 파나마 운하라든지 이런 지역들이 전부 다 우리가 초크 포인트라고 이야기를 하는 곳이죠. 그리고 당연히 이 제국주의 시절에 이런 서구 열강들이 이런 초크 포인트를 많이 확보를 하려고 노력을 했었죠. 그리고 지금 현재 마찬가지로 초크 포인트를 찾아 나서고 확보하려는 국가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중국이죠. 니카라과를 동서로 가르는 니카라과 운하를 건설을 해서 파나마 운하의 영향력을 약화시키려는 그런 계획도 가지고 있었죠. 어쨌든 이런 식으로 저개발 국가의 인프라 건설을 위해서 막대한 자금을 대주고 있습니다. 운하라든지 항만이라든지 철도들을 건설을 해주고, 그리고 조차권을 50년, 99년, 100년 이렇게 가져가고 있죠. 그러면서 그 지역 그리고 초크 포인트를 점령을 하게 되는 겁니다. 사실 이거는 전형적인 과거 제국주의 국가들의 모습을 답습하고 있는 거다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이 일대일로라는 것이 결국에는 제국주의 관문을 건설하려는 것이 아니냐라는 의심의 눈초리를 보내는 국가들이 많습니다. 네, 이번 수에즈 운하 사건을 통해서 다시 한번 각인된 지정학의 의미 그리고 중요성에 대해서 한번 짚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